자, 문제 오 번 문제부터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날짜는 십일월 팔일이고요. 날짜 십일월 팔일로 어, 해놓으시고, 영업부 사무실에서 에어컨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하려고 수리비 현금으로 지급했대요. 수익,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라 했다면 우리 수선비라고 처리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 출금 거래니까 출금 해놓고 계정은 수선비 팔백 번대로 음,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금액은 얼마? 삼만 원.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날짜 육 번 문제는 십일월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 거래처, 어? 거래처 나오면 또 접대비 아닐까? 아니네. 거래처 아사달 유통에 상품 매출에 대한 외상대금, 상품 매출에다가 동그라미 쳐놓고 외상대금이라고 그랬으면 지금 우리가 외상매출금을 회수하는 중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상품 매출에 대한 외상대금 삼백만 원을 회수하면서 약정기일보다 빠르게 회수하여 이 퍼센트 할인 동그라미 치시고요. 얘는 매출 할인이라는 계정 써야겠구나. 삼백만 원에 이 퍼센트면 육만 원이 되겠죠? 어, 육만 원을 할인해 준다는 얘기예요. 나머지는 다 보통예금 계좌로 받았어요. 자, 그렇다면 얘는 계정 두 개를 써야 되니까 차변, 대변 나누어서 해야지 출금전표랑, 예, 입금전표랑은 그 계정이, 어, 분-, 뭐죠? 전표가 두 장으로 나뉘어지니까 일단 대변부터 입력을 할게요. 외상매출금을 회수하는데 어디, 음, 어디로부터 외상매출금을 회수하느냐? 아사달 유통이라 그랬죠? 금액은 총 삼백만 원 회수했는데 돈을 어떻게 받았느냐고요? 여기 보통예금으로 육만 원을 뺀, 육, 아, 계산하기, 저, 이거 화면 보세요. 저 이거 계산하기 귀찮아서 여기 매출 할인, 그래서 여기 상품 매출에 대한 할인인 거 써주시고요. 금액 육만 원 계산했으니까 여기 육만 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차변에다가 보통예금 나머지 금액이 다 들어온 거는 이백구십사만 원 금방 이렇게 딱 계산이 되죠. 음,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칠 번 문제 볼까요? 칠 번 문제는 날짜가 십이월 십일로 되어 있어요. 그럼 날짜 십이월 십일 해주시고요. 어, 십일월분 건강보험료 이십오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당연히 바-, 이게 오십 퍼센트씩 건강보험료 납부해야 되니까, 어, 회사 부담분은 백십이만 오천 원, 본인 부담은 십이만 오천 원 있어 나왔다 그랬죠. 현금 납부했대요. 근데 회사 부담분은 지금 복리후생비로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하나의 전표로 입력할 것. 얘 지금 저, 저기 계정이 두 개 이상이죠. 그러니까 차변 대변으로 구분해서 일단 저는 돈 나간 게 확실하니까 대변부터 입력할래요. 그래서 현금으로 지금 결제한 금액은 이십오만 원이 되겠고요. 차변에다가는 예수금이라고 그랬었잖아요. 예수금으로 해놨던 거 직원 부담분은 십이만 오천 원 이렇게 될 것이고요. 나머지 십이만 오천 원은 복리후생비로 처리해달라 그랬으니까 복리후생비로 십이만 오천 원 이렇게 처리하면 예, 이 문제도 금방 입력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음, 십이월 이십이일 날짜 바꿔주시고요. 십이월 이십이일 어, 단기 운용 목적, 단기 운용 목적이면 단기 매매증권을 사용했다는 뜻이겠고, 동행 발행 주식 천주, 액면가, 단기 매매증권은 시세차익 목적이기 때문에 액면은 전혀 상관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 시가 육천오백 원에 구입했대요. 취득 시 수수료 십일만 원 포함한 대금은 보통예금에서 지급했다. 단기 매매증권을 취득할 때에는, 어, 잊어버리지 말고 수수료 비용, 얘는 영업과 관련이 없는 수수료이기 때문에 구백 번대 수수료 비용 사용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차변에 단기 매매증권, 어, 샀으니까 단기 매매증권은 육천오백 원 곱하기 천주 하면 육백오십만 원 되겠죠? 그 다음에 차변에 수수료 비용 별도로 써줘야 된다 그랬었죠? 수수료 비용은 조회하셔서, 어, 영업 외 수수료 비용인 구백 번대, 구백 번대 수수료 비용으로, 음, 별도로 써주십니다. 십일만 원. 그 다음에 이, 어, 주식 취득금액하고 수수료 합쳐서 보통예금에서, 어, 이체해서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육백육십일만 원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여기는 일반 전표 입력에 대한 오류 문제를 갖다 수정하는 거니까 날짜 주어진 대로 시월 삼일부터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시월 삼일 조회하시고요. 보통예금으로, 어, 그렇게 됐네. 보통예금으로 지금 십칠만 원이 입금이 됐는데 얘가 외상매출금 입금된 건 줄 알았더니 여기 외상매출금 십칠만 원의 회수 거래로 회계 처리한 내용은 지에스상사에서, 어, 단기 대여금에 대한 이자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된 거예요. 그럼 여기는 외상매출금이 아니라 여기 뭘 빼주셔야 되겠어요? 아, 뭘로 바꿔주셔야 돼요? 이자로 바꿔줘야 되겠죠? 이자 수익이란 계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음, 이자 받은 거 십칠만 원이었었어요. 그다음에 거래처는 없어야 되겠죠? 음, 이렇게 없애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시월 십오일 거래, 시월 십오일 지출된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했대요. 지급한 게 아니라, 아, 당좌수표가 아니라 보통예금, 아, 이런 문제 나오면 thank you죠. 여기 보통 예금으로 이렇게 바꿔주기만 하면, 예, 얘도 간단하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결산에 대한 거네요. 어, 다음 결산 정리사항을 입력해서 결산을 완료하세요. 일 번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에 영업, 어, 본사 영업부 운영 차량에 대해서 보험에 가입하고 전액 당기 비용으로 처리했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얘는 비용 처리법이에요. 사월 일일에 그럼 올해 거 구 개월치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자, 보험회사는 만세보험의 보험료 납입액은 백이십만 원, 보험 적용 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어, 삼월 삼, 내년 다음에 삼월 삼십일일까지. 자, 이렇게 적용, 에, 저, 주는, 어, 내용들을 알려줬는데 지금 백이십만 원이라고 하니까 올해 구 개월이면 올해 거는 구십만 원, 내년 거는 삼십만 원 이렇게 나눠져야 되겠죠. 근데 내년 거 삼십만 원 미리 낸 거니까 얘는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해주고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차변에 내년 거 미리 낸 거 삼십만 원은 선급 비용이겠죠. 그래서 선급 비용 해가지고 삼십만 원 써주시고 대변에다가 보험료 그냥 삼십만 원 이렇게 처리해 주시게 되면 얘는 손익에 이연에 가-, 관련된 계정이죠. 음, 내년 거 삼십만 원 미리 낸 거 선급비용 처리하시고, 자, 이렇게 하면 금방 이해가 되셨을 거라 보고, 그 다음에 이, 이 다음 페이지에 이 번 문제 결산일 현재 예 자, 결산일 현재 장부에 계상되지 않은 당기분, 결산, 현, 어, 결산일인데 아직 기록을 안 했대요. 근데 여기는, 어, 계상되지, 당기분 임대료라고 얘기하는 거 봤을 때는 얘는 돈을 받았다는 뜻이겠어요? 못 받았다는 뜻이겠어요? 이거 돈 받은 게 아니라 올해 영업의 수익 발생한 건데 기록을 아직 안 했다는 뜻이죠. 그럼 얘는 아직 돈 받지 않았으니까 얘는 영업, 뭐 손익의 예상에 해당되는 계-, 계정이라는 뜻이죠. 손익의 예상, 임대료 못 받은 거 기록하래요. 임대료 못 받은 거 기록하려면 미수 수익. 그래서 차변에, 음, 못 받은 거 미수금인데 수익을 못 받았어. 그래서 미수수익 써주시고요. 금액 가르쳐준 대로 오십만 원 써주시면 되겠고, 대변에다가는 여기 임대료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정 조회하셔서 임대료, 음, 맨 밑에 있네요. 음, 오십만 원. 이 손익의 예상에 대한 문제를 <clears throat> 낸 거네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삼 번 문제는 어, 결산일 현재 현금 실제액이 현금 장부보다 오만 천 원이 많대요. 그러면 지금 여기 결산하는 날짜인데 장부 금액하고 실제 금액이 차이가 났으면 현금이 많은지 적은지 먼저 판단해야 된다 그랬었죠. 얘는 지금 현금이 더 많죠. 그러면 차변에다가 현금이라고 쓰시고요. 금액은 오만 천 원. 그리고 대변에다가는 얘 지금 차이 나는 이유를 밝힐 시간이 없어요. 그죠? 십이월 삼십일일이니까 그럼 얘는 자비익 처리하면 됩니다 그랬었죠. 여기다가 자비익 처리해서 이렇게 쓰면 되고요. 어, 입금전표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차변 대변 하지 않고요. 그래서 얘는 현금 과부족 계정에서 십이월 삼십일일 당일날 현금이 차이 났을 때 기록하는 방법을 시험 문제로 냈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볼게요. 결산일 현재 기말상품 재고액이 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전표 입력에 구분할 때 결, 어, 결산 차변, 결산 대변 사용해서 입력하래요. 그러면 얘는 기말상품 재고액은 우리 연습했던 것처럼 일반 전표에서 입력하지 않고 우리 결산자료 입력에 가서 한꺼번에 입력하기로 했죠. 결산자료 입력 가셔서요. 자동 분기를 시켜야 되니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조회하시고요. 여기 그냥 확인 누르시면 돼요. 기말상품 재고액 칸에다가 여기 금액 팔백오십만 원 이렇게 그냥 입력해 주시면 결산자료 수동분기 결산자료 입력하실 때는요. 어, 일반 전표 입력에서 수동결산 분개부터 다 입력하시고 자동결산 분개는 맨 마지막에 여기다가 입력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에프 삼, <coughs> 에프 삼에 전표 추가 누르셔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지금 여기 입력한 그, 어, 자료에 대해서 일반 전표 입력에 결차, 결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분개가 다 처리가 되어 있을 거란 얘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문제인데 마지막 세 문제는 조회 문제예요. 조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회 문제 첫 번째 거 보니까 유월 삼십일 현재 유동부채, 얘 유동부채는 지금 통합계정이죠. 그 다음에 누계 개념이죠. 그러면 얘는 재무상태표에서 유월 조회하셔가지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은 유동부채 금액 얼마냐 그랬어요. 그럼 유동부채 금액은 여기 나와 있네요. 유동부채 금액, 아이고, 유동부채 금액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이거 찾으셔가지고 거기 답안지에다가 여러분이 킨, 어, 타이핑해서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삼월 삼십일 현재 거래처 아사달 유통에 외상매출금 잔액 물어보고 있죠. 이렇게 거래처 물어보면 얘는 다른 데서 보면 안 되고 거래처 원장에서 찾으셔야 돼요. 그랬었죠. 어, 예, 나가서 거래처 원장 클릭하시고요. 날짜는 삼월 삼십일일 현재라고 했으니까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이라고 했었네요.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아사달 유통거 물어봤으니까 아사달 유통 이것만 보면 되겠죠? 자, 여기서 질문은 외상매출금 잔액이 얼마냐요. 근데 아사달 유통은 발생한 거 이외에 지금 뭐 갚은 거 내용 아무것도 없죠. 음, 그래서 남아있는 금액은 잔액이라고 써있는 사백이십만 원 이렇게 답하시면, 어, 될 것 같으네요. 마지막 문제, 상반기 중에서 복리후생비 지출이 가장 많은 달, 가장 적은 달의 차이 금액을 한번 찾아보래요. 그건 월 비교는, 계정의 월 비교는 총계정원장, 어, 총계정원장을 저기 조회하시라 그랬었죠. 예, 나가고 총계정원장 클릭하셔가지고요. 여기서 여기 월별 비교를 해야 될 테니까 상반기면 일월 일일부터요 유월 삼십일까지 계정 과목은 복리후생비만 보자고 했으니까요. 봤더니 <clears throat> 일월부터 유월까지 금액이 쭉 나열되어 있고요. 여기서 가장 많은 달하고 그다음에 가장 적은 달, 가장 많은 달은 지금 이월 달인 것 같아요. 그죠? 백팔십이만 오천 원. 가장 적은 달은 여기 유월 달이네요. 유월 달에 오십만 오천 원. 그러면 백팔십이만 오천 원에서 오십만 오천 원 차-, 빼면 금액이 얼마라고 나오게 되겠죠. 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문제 구십이 회 전산회계 이 급, 어, 실기까지 문제 한번 쫙 다 같이 풀어보셨네요. 수고하셨습니다.